국민 여러분의 지속적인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해병대 사령관님께서 증인으로 출석 예정이신데 그동안 어떤 어려움이 있어서 또 어떤 힘듦이 있었는지는 제가 알 수 없지만 지금이라도 해병대 사령관으로서 명예로운 선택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
얼마 만에 만나게 되는 건가요, 사령관님?
해병대 사령관님과는 이 사건 이후로는 일체 접촉한 적이 없기 때문에 작년 팔월 이일 이후로는 처음입니다.
질문 더 없으신가요?
예, 그러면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자, 잠깐만요. 그.